안녕하세요, 댄청입니다.
안녕하세요, 홍 대표입니다.
따질 게 있습니다.
네.
왜 없어요?
뭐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.
5리터. 왜 없어요? 우리 어머니가 그 가짜 만 얼마짜리 올리브오일이라고 써놓는, 내가 먹어보니까 기름맛 다 나는 그 올리브오일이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믿고 쓰셔가지고 내가 안타까워서 5리터짜리 사러 들어가려고 했는데 왜 솔드 아웃이냐고 이게.
아, 내가 좀 더 챙겨줄게.
<laughs> 이게 왜 솔드 아웃이냐고.
<laughs> 다른 거 챙겨줄게.
왜 솔드 아웃이야? 왜 다 안 들여와요? 뭐 이것도 물류 문제야?
아니, 이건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.
그거 뭐 얼마나 올렸길래 그거를 못 가져와?
그럼 지금 내가 이거 85,000원에 팔고 있는데 30%가 올랐어.
응.
12만 원 받아야 돼.
원가가? 제가 해외 직구로 거기 현지에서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.
응.
그런 거로 올리브오일을 그래서 이게
들여오면은 15만 원 돈 나와. 5리터짜리.
그래서 그분들 거 파는 게 제일 싼 게 12만 원대고 평균이 한 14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.
응.
3주 전에 그거 올렸잖아. 그 선예약 2023년 올리브로만 올려.
뭐? 그거 에코데이.
근데 그거는 가격이 안 오르는 것 같던데?
그거는 사실은 내가 이번에 그냥 500ml짜리는 30%라고 해도 이렇게 크지 않으니까 원가에서 내가 그거를 일단은 또 하는 거지.
응.
근데 이것도 선예약 끝나면은 이제 다시 오르지.
선예약 지금 없잖아요.
다 끝났지.
선예약 그러니까 가보니까 없던데?
없어. 거기 들어오면은 비행기로 이제 일부 들어왔는데 이제 이미 거의 다.
아니 그래서 그게 당황했던 거 그건 거야. 선예약 가격 보니까 안 올렸는데 이거는 연락을 해보니까 올라가지고 못 들어왔다고.
그러니까 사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스페인의 가뭄이 2년 연속 왔어요. 근데 일반적으로 그렇대요. 그러니까 풍년이 왔다가 평작이 됐다가 한 2, 3년 가뭄 와서 흉년 나고, 그래서 항상 올리브오일 이제 연간으로 쭉 그래프를 보면 가격이 이렇게 되거든요.
근데 이렇게 해서 난 이제 궁금한 건 이거야. 유가처럼 그럼 올리브오일 가격도 낮아져?
그건 모르겠어. 왜냐면 그러니까 작년 수확에서 특이점이 뭐였냐면은 현지에서 나온 얘기가 발렌시아주, 바르셀로나가 있는 그 주에서는 작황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수확을 포기해버렸어.
인건비랑 전기료랑 다 이런 거로 하면은 만들어봤자 안 팔 수가 없는 가격밖에 안 나온다라는 거구나.
안 남은 거야. 이거는 감당이 안 되는, 그냥 이게 안 되는 거야.
되게 되게 심각한 거구나 지금.
주 하나가 그냥 수확을 안 해버린 거야.
그러면 올리브오일 가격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네.
그쵸? 가뜩이나 가뭄 때문에 그랬는데, 근데 또 수확을 앞두고 이제 그리스에서는 폭풍이 와가지고 또 샥 농사가 또 흉작이 되고, 이태리는 또 이제 가뭄 때문에 힘들고, 스페인이랑 이러다 보니까 원래도 오른다고 했었는데,
그냥 전 세계적으로 안 좋아졌구나, 올리브 쪽이.
네.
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30%가 올랐고, 그 외에도 이제 전기요금이 또 매년 뭐 25%씩 오른다고 하니까 2026년까지. 그러니까 이제 가격들이 이제 계속 올라가는 거죠.
아니 그러면 이제 그 5리터짜리 더 이상 안 들어오는 거예요?
그게 나는 그게 지금 너무 고민이 되는 거야. 이거를 원래대로 양을 늘려서 갖고 와야 되나. 근데 12만 원, 13만 원짜리가 팔릴까? 나는 사실 그게 이게 빵 하나당 원가로는 몇십 원 안 오르거든요. 그치? 왜냐면 빵 하나 만들면 뭐 1kg 반죽 치면은 뭐 10개, 20개 나오니까.
아, 근데 이것도 그냥 그 느낌적인 느낌인 거잖아.
근데
12만 원이야. 그러니까 10만 원을 넘어가는 거랑 안 넘어가는 거랑 와서 느껴지는 게,
그러니까 아니 생산자도 이해가 안 된다는 가격인데 그게 나도 사실 그게 아 자기도 이건 이 가격이 이해가 안 된대.
아, 그래요? 아, 생산하는 분들도 이 가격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이게 이해는 안 된다.
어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다 이거지.
생산하는 사람이 이해가 안 된다는 가격.
어,
그럼 그렇게 안 받으면 될 거 아니야. 왜 그렇게 받는 거야?
야, 나도 먹고는 살아야지.
근데 올리브오일 가격이 진짜 엄청 올라오는 거구나.
많이 올랐어.
근데 지금 남아있는 게 보니까 그거밖에 없더라고요.
노보.
사실 노보 하나 샀어요.
아, 샀어요? 그걸 또 왜 샀어요?
하나 샀어요. 하나 샀어요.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길래 그래 내가 하나 정도 덜어준다 이런 마음으로.
아, 고맙습니다.
아, 노보도 받아보니까 그 best before가 몇 달 안 남았던데?
어, 그래서 다 할인하고 있는 거야.
그러니까 5월 달이던데? 올해 5월인가 그렇던데?
음. 이제 그것도 이제 좀 남긴 했는데, 이제 그거는 이제
근데 여기서 짚고 넘어갑시다. best before라고 해서 그 다음에 먹을 수 없는 건 아니잖아.
아니에요.
먹어도 되는 거잖아.
나는 지금 사실 재고로 남은 레제르바 파밀리아 500ml 유통기한 1년 안 됐구나. 한 6, 7개월 지난 거 아직도 그냥 집에서 쓰고 있어요.
아니, 저도 집에 지금 하나 두고 있는 게 작년 5월인가 6월 달에까지 best before.
음, 음, 음,
유통기한이 아니잖아. Best before. 이거는 명확히 해야 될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best before라는 거는 그때까지 품질이 유지된다는 얘기지 뭐 그 다음에 먹지 못한다는 아니잖아. 유통하면 안 된다, 소비하면 안 된다가 아니라 이때까지 품질이 유지된다는 거잖아.
음,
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올리브오일을 하나 사서 그거 지금 노보는 지금 제 사무실 밑에 하나 있고 집에 올리브오일 옆에 두고 있는 걸 이렇게 봤더니 2023년 6월인가 5월로 돼 있더라고.
음.
근데 먹어보니까 그 전보다 맛이 달라진 건 알겠는데 그래도 그 우리 어머니가 쓰시는 한 병에 500ml에 13,000원인가 하는 것보다 맛있더라고.
한 병에 500ml에 13,000, 만, 응.
근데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붙여서 팔아. 그래서 내가 어머니 보고
야, 그게 옛날에는 6천 몇백 원에 막 그랬어.
근데
그리고 뭐, 원 플러스 원도 하고.
우리 어머니는 그나마 뭐 포마스라는 개념을 아니까 이건 그래도 포마스는 아니고 이러길래 엄마 이거 내가 보기에 엑스트라 버진이랑 다른 거 섞은 거다. 이거 그냥 요만큼 넣고 섞어가지고 뭐 입에 넣자마자 기름 맛이 나는데. 그래서 이제 그걸 먹어보고 내가 혀가 이상한가 하고 이제 집에 가서 올리브오일 그 있는 거를 하나를 이렇게 먹어보니까 기름 맛이 안 나는 거야. 근데 이거 유통기한이 best before가 언제지 하고 봤더니 이제 작년 5월, 6월이더라고. 그러니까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노보를 사놔서 5월달까지 못 먹는다고 해도 안 살 이유는 없는 거잖아.
그렇지.
노보랑 다른 것들 새로 들어온 건 얼마나 걸립니까?
뭐 그냥 할인을 많이 줄여야지, 폭을. 한 15에서 20%는 오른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 너무 우리나라랑 유럽이랑 지금 공통적인 문제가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데요, 사람들이. 그러니까 인건비가 계속 올라가고 에너지 때문에 전기세 올라가고 뭐 총체적인 난국이죠. 거기에 기후도 안 받쳐주고 올해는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희망 섞인 막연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근데 그렇게 되더라도 가격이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른다는 거잖아.
조금은 내려오겠지.